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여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신앙은 예배당 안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부딪히고 부대끼는 관계 속에서 오히려 선명하게 드러나기도 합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믿는 자의 생활 방식을 공동체 안에서의 태도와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로 나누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공동체 안에는 언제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요. 누군가는 게으르고 무질서하고 또 누군가는 상처와 낙심으로 힘을 잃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게으른 사람을 경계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하며 힘이 없는 사람을 붙들어 주십시오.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여기에는 나와 맞는 사람만 사랑하고 인내하라는 조건이 없습니다. 믿음의 생활 방식은 모든 사람을 품는 인내와 돌봄에 있죠. 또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서로와 모든 사람에게 항상 선을 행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자연스러운 본능이죠. 하지만 본능 위에 믿음이 세워지면 우리는 본능을 택하지 않고 옳은 것과 선한 것을 택합니다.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는 즉각적인 보복과 빠른 판단을 부추기는 사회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천천히 분노를 누르고 오래 참고 선을 선택하여 심는 삶을 가르치죠. 이것이 공동체를 살립니다.
바울은 16절에서 18절까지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뜻을 단 세 마디로 압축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상황이 좋을 때만 적용되는 감정 조절법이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믿음을 지켜내는 습관입니다. 항상 기뻐한다는 것은 관계에서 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에서 나오는 기쁨은 모든 종류의 환경을 뛰어넘죠. 쉬지 않고 기도한다는 것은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기도의 숨을 멈추지 마십시오. 숨 쉬듯이 하나님을 향한 대화를 이어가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인데, 감사란 과거를 해석하는 힘을 말합니다. 그러면 고통조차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믿음이 감사로 우리를 이끌죠. 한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 파송을 받아갔는데 맹장이 터져서 수술하고 또 수술한 사람들 중에 5% 정도만 감염이 된다고 하는 그 감염이 또 선교사님에게 일어나기도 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영 은혜도 안 되고 덕도 안 되고 체면도 안 서고 어려운 환경만 연거푸 만나게 되어서 결국 하나님을 향하여 따지듯 물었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으시냐고 따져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다고 해요. 선교는 내가 한다. 너는 너의 몫을 하면 된다. 그럼 제 몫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더니 너의 몫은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나의 자녀답게 빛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은 늘 기적적이지만은 않아도 그 모든 상황에 반응하는 믿음은 기적이 아니면 그렇게 반응할 수 없고 그렇게 살 수 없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죠. 믿는 자의 생활 방식은 특별한 기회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과 작은 습관 속에서 완성됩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를 권면하고 누군가에게 오래 참는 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쁨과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채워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의 삶 전체가 복음이 되고 세상은 우리의 생활 방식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는 믿음의 생활 방식이 되게 하옵소서. 게으른 자를 권면하고 약한 자를 붙들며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을 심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